걱정하고 진정으로 간다 그러면은 후배들한테 불의의 이재명 정권하고 싸워라. 그 한마디가 정답인데 뭐를 김무성 같은 소리들 하고 계십니까, 선배님들. 좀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되잖아요. 문재인 좌파들에 의해서 김무성 일당들에 의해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때도 선배님들은 입 닥치고 계셨지 않습니까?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저는 문제가 있다. 그렇지만 그것이 탄핵이나 내란으로 가는 것은 아니다. 그럴 때도 입 닥치고 계셨지 않습니까? 모든 선배들이. 그런데 지금 와서 이 위난의 시대에 뭘 김용태가 어떻고 당대표 선거 시기가 어떻고 그러한 한가한 얘기를 하실 때입니까, 선배들이? 선배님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우리들이 지키지 못해서 미안하다. 우리가 정치 잘못해서 잘못 지켰다. 그런데 후배들한테 미안하지만은 이 불의의 이재명 정권하고 싸워라. 그 한마디로 족하지 않습니까? 왜 김무성 같은 얘기를 선배들이 모여가지고 하시는 겁니까? 그래 되면은 선배로서의 국민의 신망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것을 국민들로부터 엄청 비판을 받을 겁니다. 제발 가만히들 좀 계셔주세요. 우리가 구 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목숨 걸고 싸웠는데 그런 비급한 선배들 간섭받으려고 싸운 거 아닙니다. 제발 김무성 같은 얘기들 좀 하지 마시고 자중들 해주세요. 지금 국민의힘에 하는 행태 가관입니다. 대통령 선거 이긴 정당 같아요. 그래서 대통령 선거 이겨가지고 뭘 나눠 먹을까 이 생각하는 정당들 같아요. 국민들은 잠을 못 자고 속이 새까맣게 타고 있는데 그런 한가한 선배들이나 한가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보면서 개탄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.